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오늘도 좀 혼조세로 마감했어요. 예. 자, 다우존스 소폭 하락했고 나스닥은 뭐 음봉이긴 하지만 어쨌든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가갭이 좀 컸죠. 예. 일 점 삼 퍼센트 오르고 일단 약간의 저가 마감을 했어요. 예. 자, 뭐 워낙 지금 포지션이 높아서 그렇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아직도 코로나 고점까지는, 예, 나스닥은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거의 다 오긴 했어요. 자, 다우존스는 이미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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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넘겨버렸죠. 자, 굉장히 좀 부러운 모습이고, 자, 중국도, 예, 이제 바닥에서 이제 좀 자리를 잡는 그런 과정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중국 증시가 뭐 지금 제일 안 좋죠. 안 좋기는. 예. 자, 우리 증시인데, 우리 증시는 어제는 좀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어요. 예, 하락에서 실망이라기보다는 어제 같은 날은 조금, 예, 뭐 삼백일선 위에서 좀 끝내줄 수도 있을 만한 분위기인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 예. 자, 코스닥은, 예, 좀 더 심했죠. 하락폭도 컸고. 자, 에코프로비엠, 예, 사 분기 어닝 쇼크 예상 때문에, 예, 코스닥이 지금 고전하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예. 자, 미국은 기술주 위주로 지금 오르고 있잖아요. 근데 미국은 뭐 다 지금 오르는 것들이 뭐 애플, 예, 엠에스, 메타, 넷플릭스 뭐 이런 것들이에요. 예, 성장주 기술주들. 예. 자, 우리도 이제 오-, 오늘 우리 증시는, 예, 어제랑은 조금 다를 가능성이 있죠. 오늘은 또, 어, 갭상승 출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자, 어제 종가 라인이 이거기 때문에 시가 라인, 예, 이사팔공 정도, 예, 오늘 또 중심값으로 잡을게요. 자, 이사팔공보단 이사칠육, 이사칠육, 예, 이사칠육. 자, 이거를 오늘 중심값으로 두겠습니다. 자, 이사육사 똑같네요. 일 차 지지선 이사육사, 이 차 지지선 이천사백오십 또 이렇게 좀 두고요. 예. 일 차 저항, 예, 어제랑 똑같네요. 뭐, 중심값만 달라지고. 예. 자, 코스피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큰 변화는 없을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예, 진짜 큰 변화는 없었어요. 그죠? 예. 자, 고가도, 예, 마이너스 영 점 일, 저가도 그러니까 일 퍼센트 변동력이 안 됐죠. 영 점 팔팔. 예. 자, 오늘도 거의 비슷한 분위기인데 오늘은, 예, 조금, 예, 시총 상위주들이 조금, 예, 반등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특히 삼성전자가 뭐 어제 굳이 이렇게 하락할 이유가 그다지 없었습니다. 예. 자, 요거 쓰리 눌림이 나왔죠. 쓰리 음봉으로. 오늘은 삼 음봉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시가 안 떠도 양봉을 좀 나와줄 필요가 있죠. 뭐 적어도 한 칠만 사천 팔백 원에서 칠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와줄 필요가 있어요. 예. 그렇다면 오늘 뭐 코스피는 조금 안정적인 흐름이 나올 것 같고, 자, 코스닥인데, 자, 코스닥이, 자, 에코프로비엠 보시면, 예. 자, 드디어 삼백일선을 찍었어요. 어제, 자, 어제는, 어, 에코프로비엠을 하락으로 보긴 좀 그래요. 왜냐면 이제 아래 꼬리가 원체 길었기 때문에. 예. 자, 어쨌든, 예, 음봉에 약간의 하락이긴 하죠. 근데 삼백일선 드디어 찍었죠. 근데 삼백일선이, 예, 지지되면 좋지만 그게 아닐 가능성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십이만 원까지 한 번 더 내릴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이제 테슬라 실적이 나왔는데, 뭐 시장 기대만큼은 나오진 않았습니다. 매출은, 예, 전년 대비 늘었어요. 이십 퍼센트 정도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많이 감소했죠. 예, 뭐 당연하죠. 예, 가격 조정이 있었기 때문이고 이피에스도 많이 떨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어, 월가 증, 어, 저기 뭐야, 예상치보다는, 예, 뭐 다소 뭐 그렇게 좋진 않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어요. 예. 자, 그래서 시간에서 뭐 좀 더 하락, 뭐 폭락하고 있는 건 아닌데 시간에서 뭐 아직 좋진 않습니다. 자, 이런 것들 물론 테슬라 오른다고 뭐 에코프로비엠이 오르지도 않았죠. 옛날하고는 좀 다르죠. 예. 자, 테슬라도 지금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고, 예. 자, 잡아가는 과정이에요. 예. 자, 에코프로비엠도 그렇고, 에코프로비엠도 이제, 어, 밀만한 내용은 다 밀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예. 자, 어제 쇼츠에서 제가 가볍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왜 그 말을 길게 하냐면, 이차 전지들 와르르 또, 예, 오늘 추가로 조정이 받으면 또 여기 어제 저가도 안전치 못하다는 거죠. 삼백일선 체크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반면에, 아, 이제 뭐 삼백일선 했고 뭐 그 정도 이미 녹아내렸다라고 하면, 예, 그동안 또 못 올랐던 거, 예, 또 다시 반대로 증명할 수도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코스닥은 뭐 시가 이런 거 사실 크게 의미도 없을 것 같아요. 이제는. 그죠? 예. 자, 삼팔칠로, 아, 팔삼칠, 팔삼칠 정도 중심값으로 두고요. 일 차 저항선 팔사삼, 이 차 저항선 뭐 요거는 그다지, 그죠? 예, 팔오공 그냥 이렇게 딱 넓게 둘게요. 예, 이렇게 팔사삼, 팔오공. 그리고 일 차 지지선이 오늘 일 차 지지선은 팔백삼십이 포인트, 예, 팔백삼십이 포인트. 이 차 지지선은 뭐 어제 저가가 일단 되겠죠. 팔이팔. 네. 자, 팔이팔도 뭐 아주 강력한 지지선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예, 또 한번 아래 왔다 간다면 어제 육십일 선 체크하듯이 오늘 백이십, 아니, 삼백일 선 체크할, 예, 수도 있는데 안 하길 바라야죠, 당연히. 근데 지금 워낙 가격적으로 다 밀어 제껴서 굳이 삼백일 선 체크하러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만약이라는 게 있죠. 예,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clears throat> 최근에 이머징 마켓이 특히나 수급이 안 좋죠. 중화권 증시, 우리 증시가 특히 좋지 않습니다. 일본은 뭐 다른 완전히 딴 나라 세상이고요. 예.
자, 그래서 좀 위축되지 않고 오늘은 좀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일단 시가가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음봉 개수가 너무 많아요. 지금 일월 들어서 양봉이 없어요. 양봉이 한 세 개인데, 예, 양봉이 없다는 거. 예, 도지는 사실 양봉으로 치기도 그래요. 예. 실질적인 제대로 된 양봉은 요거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것도 양봉이라고 보긴 그렇고, 예, 그만큼, 예, 시가부터 위축된다, 이렇게 좀 봐야죠. 자, 오늘은 이제 바닥 완전히 잡았으니까 이천사백오십 또 체크를 했기 때문에, 어, 리턴이 나와야 될 자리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